아는 노래가 하나도 안 나오니까.
그런가요?
유튜브에서 90년대 댄스곡 리믹스 한번 틀어줘라.
너무 복고풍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, 그러면? 재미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
끝말잇기 합시다, 끝말잇기. 자, 준비 시작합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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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시청자 갑니다. 나부터.
몇 글자?
응?
몇 글자?
아, 글자 개수?
그냥 하자.
일단 그냥 하는 걸로. 저부터 갑니다. 준비, 시작. 가방, 가방. 3, 2,
보내버리려 하지 말고.
방송. <laughs>
방송. 3, 2,
흥분상.
송아지.
송아지. 자, 지부 갑시다. 송아지 가세요.
지랄하네.
안 올라와서 끝나.
<laughs>
<laughs> 아니야.
지랄하네.
에이, 졌다 하면서 우리가 이겼다. <laughs> 아, 시청자와
지팡이.
지땡인데? 지땡이가 뭐야?
땡이가 뭐야?
지붕.
지붕.
아니, 지탱이는 없는 거니까 지붕 갖고 지보님이 붕해서 가세요. 붕신 안 되고요. <laughs> 지보 붕으로 가세요. 지보 광태한다 너. <laughs> 말 못 알아듣으면 광태할 거야. 지보.
강태해.
붕으로 가, 붕으로. 아, 여기서 끝낼까? 끝내자는 거지 지금 이거.
네. 야, 도현 누나 승리.
아까 아니 재미없으니까 재밌자고 하는 거 아니었어?
편하슨. 아씨, 오렌지벨님. 성격 정말 좋으시다.
다시 갈게요. 뭐야 이건 뭐, 또 지붕은 뭐야.
아, 지금.
야, 지보님부터 가세요, 지보님.
아무 단어나 상관없이.
네. 지보님 시작.
아, 나, 회의.
의.
의자.
자숙.
오렌지베리님 자숙 들어가세요.
쑥. <laughs> 아,
자숙 들어가세요. 아, 말하지 마시고 자숙하시라고요. <laughs> 어디서 말이야, 자숙하세요. 숙대 입구.
어,
지보님, 숙대 입구 들어가세요. <laughs> 아이바이.
Hi.
이거 너무 쓸쓸한 노래 아니냐? 하지만 받아주질 않네.
Hi.
구구단?
구구단.
나 같은 애. 나 같은 애.
단기 속성.
에? 단기 속성?
성찬식.
식도염.
식도염?
식도염.
식도염.
가세요, 오렌지발님. 식도염. <clears throat> 염기성. 지보님.
아, 배 아파.
지보님.
아, 갑자기.
이제 하시는 거예요.
예.
성. 염기성.
우리 계속 하고 왔잖아, 지금. 순서 알죠? 성고. 갑자기 성분이 하는 거 아니야? 네, 순서는 오렌지베리님 다음 지보님. 성단? 난 또 단이네?
저거 뭐야?
단초.
성당, 당.
아, 성당.
당.
당구.
아, 어제 당구 쳤는데.
아, <laughs>
오, 에피소드 지리고요.
<laughs>
<laughs> 진행 오지고요. <laughs>
에피소드 말하면 다음 사람으로 넘겨요.
재밌어야 옮기지, 안 재밌으면.
9, 9, 9, 9, 9, 9, 구심점.
점쟁이.
타이어죠?
점쟁이 갔어요. 들어갔어요, 점쟁이. 이름표. 다음.
끝난 건가? 5, 4, 3, 2, 1, 땡.
2, 1, 땡.
별풍 100개 쏘시고요.
나가.
<laughs> 별풍 쏘시고요, 100개.
지부님 나가. <laughs>
이겼습니다.
예.
표인봉 표시판. 난 표범 생각했는데. 표인봉은 안 되고, 표지판, 표시판,
표지판, 표지판, 표시,
표식.
표고.
와, 표고버섯, 표고.
지금 자리 안 옮겨요?
땡. 지부님 땡.
꿀잼!
뭐가 꿀잼인데.
재밌다.
그만 계속해요, 그럼.
자숙, 자숙. 신난 노래 하나 듣고 갈게요. 좀 해줘봐. 나 노래 좀, 노래 가는 거죠. 아이유의 잼잼. 노래 하나 듣고 가겠습니다. 리듬감이 좋은 노래라서,
이거요?
원상혁이 추천하는 곡입니다.
아닌가요?
누가 내 이름, 위에서 얘기했구나.
뭐가요?
그러니까 목소리 좋으시네요. 상혁님이, 상혁 BJ님. 예, 제 이름 상혁입니다. 목소리는 약간 코막힌 목소리고요. 발음, TH 발음 잘 안 돼요. 하나 더 줘?
아니요. 편하다. 불편해.
나우?
나우 그거 아닌가?
핑클의 Now 아니야? <laughs>
예.
핑클 노래?
어.
몰라, 나 핑클 노래. 너가 알고 있는 게 이상한 거야. 김윤정, 어머나.
아이유, 나우 노래 없는데?
핑클.
에이씨, 안 보인다. 지보님 한 9일인가? 네.
그,
9일쯤 아니에요?
9일이에요, 9일.
왜 이렇게,
나 누나인가?
아?
춥다. 아니, 다 되었고. 신청곡 말하면 들어드려요. 틀어드려요. 우리 되게 편하게 하려고 하다가 점점 빠져서 너무 몰입했어.
어, 에너지 소비했어.
에너지가 소비가 됐어. 편하게 그냥 즐기는 거 했는데.
아이유 지금
맞아. 이지금이 나우야?
나우
나도 그 노래 지금 제 플레이리스트에 있어. 10곡밖에 없는 것 중에 있어.
10곡밖에.
가장 많이 듣는 슬픈 노래만 듣는데 그 슬픈 노래 10곡 중에 하나야.
이리야.
아, 이 노래 슬퍼요, 저거?
나는 그냥 슬프게 느꼈어.
음.
갑자기 신난 댄스곡. 고요 속에 <laughs>
서강대에서 트랜스젠더 남학생에게 여학생 숙소에서 자요.
게이드?
이게, 아니, 잠깐만, 근데 트랜스젠더, 남자가 여자가 된 거잖아요.
아니, 트랜스젠더는 어디로 가든 트랜스젠더지.
아, 그런가? 그렇구나. <laughs>
그러니까 여자가 남자가 된 거예요?
이 노래
기자 읽어봐.
남자가 여자가 됐어.
아시나요? 옛날 노래 틀어드려요?
그 사람은 그냥 자기의 성 정체성이 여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.
여성에서 남성으로 전환했구나.
그래, 근데 여자 숙소에서 자라고 하니까 남자랑 같이 자는 것 같잖아, 여자들은.
아, 그렇구나.
근데 그 트랜스젠더도 힘들겠지. 자기는 남자라고 생각하는데 여자더라고 생각하는.
그러니까 여자라고 자라고 여자.
그건 게이들. <laughs> 갑자기 상혁이 게이들 성견지명이래.
남자에서 여자로 갔는데 여자 숙소에서 자란 거라.
그 뭐 신청을 안 해놓은 거 아니에요? 뭐 주민등록이나 이런 것 때문에?
글쎄.
그런 거 바꿔야 되잖아요.
이건 참 뮤직비디오가 좋은 노래였는데.
참 슬픈 뮤직비디오였지.
아, 세대 차이나. 이 노래 이름 뭐야?
항상 총을 맞아. <laughs>
어어. 맞아, 이 뮤직비디오. 아, 뭐야.
갑자기.
아, <laughs> 세대 차이.
이번에 신입사원이, 네.
자판기? 집에 자판기 있어? 슬프지. 자판기 마음대로 안 하면. <laughs> 이 마이크로. <laughs> 마이크 요만해요. 귀엽지, 마이크.
우리 MR 틀고 노래 불러요.
최영만 추파춥스.
우리 MR 틀고 노래 불러요.
여기서? 난 괜찮아. <laughs>
차면 모르겠는데, 여기선 좀. 차에도 설치만 잘 되면 차에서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, 재미없어.
92년생, 93년생의 영턱스 클럽을 모른대요.
네?
사실 활동하는 건 못 봤겠지. 노래는 뭐 한두 개는 알겠지.
아예 모른대요.
아니요, 저 알아요.
뭐가?
생각보다 애들 많이 알아.
뭐고?
영턱스 클럽.
영턱스 클럽. 노래 하나, 둘, 셋.
그게 뭐야?
노래는 몰라. 아, 그러니까 노래는, 그러니까 제목을 막 외울 정도로 그렇게,
제목도 못 외울 정도면은 <laughs> 아무것도 모른다고 봐야지.
아니, 노래는 딱 들으면, 아, 이 노래 하고 아는 거지.
그래?
나는 아예 몰라. 영덕? 그래?
<laughs> 어린 오리들의. <laughs>
어? 검색해줄게.
아니야, 그럴 필요는 없어. 아니야, 그럴 필요는 없어.
나도 내가 보면 알아. 그 멤버들을 보면 알 거야.
모를 수도 있어.
와, 심지어 지금 한 명으로 떨어졌어.
오빠인가 보다. 아, 아닌데? 오빠 나가서 한 명 떨어진 것 같은데?
설마. <laughs>
어, 오렌지베. 어떻게 댓글이 두 개 올라왔는데 한 명이 돼 있지?
저거 로그인 한 사람만 나오는 건가? 네, 조금 추워요. 주성님이 뭐지? 주성 여자친구 있어요?
제 여자친구 있어요?
결혼 계획 언제신가요?
죄송해요.
아, 아직 없습니다.
아, 정말요?
네.
곧 하실 줄 알고.
주석은 열린 문.
좀 더 연애,
상혁은 좀.
<laughs>
아, 연애 얼마나 하고 싶으세요?
저는
되게
연애 오래 하고 싶진 않은데, 모르겠습니다. 참, 결혼은 쉬운 게 아니에요.
맞아요.
그렇죠.
하지 마, 다들. <laughs>
<laughs> 하지도 않았잖아요, 오빠.
아, 정말 행복한데, 내 친구가 그러더라고. 결혼한 친구가. 결혼하면 정말 행복한데, 너네 꼭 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정말
뭐야.
이거 다 알아요.
행복한데.
아이고, 씨.
예, 예?
나 할 뻔했어.
뭐?
깨물어 버릴까 지금 방송 욕심 때문에 상큼하게 잘 하려 했는데 카메라 내 얼굴 봤는데 너무 구려가지고 아마 녹화된 거 보면 잠깐 1초 나올 것 같아.
<laughs>
깨물어주고 싶어.
그게 뭐예요?
이상한 초원 사막이 아니다. 어디 안에서 초록매실 음료수를 들고 널 깨물어주고 싶어 하면서 되게 상큼한
아,
아, 조성모가요?
표정으로.
근데 잠깐 유병재랑 그거 막 뭐 했었잖아.
몰라.
근데 그때 조성모 완전 핫스타였으니까.
유병재랑 그때 뭐 했었다고?
그거, 그 당시 재연해서 패러디 했었어.
오렌지베리님은, 아니, 여자분은 모르나 봐. 여자분은 25인데도 몰라요.
네, 몰라요. 저 연예인 별로 안 좋아했어요.
이거 상큼한 척. <laughs>
아, 씨!
저거 최근에 유병재랑 그거 해서 했었어. 패러디.
여보세요?
아, 너무 싫어.
어디야? 나 신한은행 근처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꺼져.
얘도 진성을 지를 줄 아는구나.
나 지금 좀 있어야 돼. 왜?
예?
어딘데?
응.
옛날에 고음 많이 올라가. 얘 노래도 좀 높아.
축구하러 갔어?
피아노 같은 거 좀 높아. 근데 얘가 막 노래 막 쓰다가, 목소리 막 쓰다가, 성대결절 났다가, 다시 못 돌아온 거지, 사실.
언제? 지금? 나 지금 안 되는데? 한 20분? 알았어.
지금까지도 그때, 뭐냐,
어디에 운동장? 근린공원? 근린공원 인조잔디구장?
그 뭐지? 무한도전에서 했던 거?
알았어.
뭐, 진성?
모친소가 <laughs> 아니지.
그 있잖아, 90년대 사람들 그거 하잖아.
그것 때
토토가!
아,
토토가 했는데, 그때서도 사실 목소리 제대로 안 나와서 너무 힘들었지.
이거다!
아, 깨물어주고 싶어.
<laughs>
<laughs> 그런 거지. 어제 그 김치도도 형이 이 세상 것이 아니다.
토토가, 맞아, 토토가.
이 세상 것이 아니다.
토토가 때 일단 그 토토가에 나올 만한 사람들 가서 자기 노래 불러서 노래방 95점인가 90점 이상 나와야지만
음.
응.
통과했는데 조성모가 자기 노래도 힘들어, 너무 힘들어하고 막. 예, 근데 그 힘들은 모습을 막 티를 내진 않았는데 시청자들은 다 느껴지잖아.
옛날에 저렇게 안 불렀는데, 이러면서.
근데 너무 힘들어 보였어.
조성모 보면 되게 안쓰러워. 자기는 창법을 바꿨다고 하는데, 목이 갔잖아, 그냥.
어, 창법이 아니야. 안 올라가니까.
어,
조성모 이제 나보다 노래 못한다.
<laughs>
<laughs> 그런 거예요? <laughs>
아, 조성모 옛날 나보다 노래 잘했네. <laughs>
추천, 옛날 노래 추천. 하, 옛날 노래 추천.
저는 6시, 5시 20분 후에 가요.
프리스타일.
누구, 세바스찬이 누구, 형이야?
네.
보제?
형이 요 근처에 있대요. 태우러 오래요. 비 와서.
아, 어디, 형이 어딘데?
여기 근린공원. 축구하고 있네.
그래서 뭐 하는데? 아, 씨. 젊으시네. 노래가 잘 들리나?
이거 내 18번이었지.
이 사람 몰라.
이 사람 모를 수 있어.
이게 뭔데?
김현성?
아, 나 이거
요거 하나가 처음이자 마지막 히트곡이었어.
어.
아, 진짜요?
아, 근데 이게 참 사춘기 남자들한테는 최고의 노래였지.
왜 없어졌어요, 뒤에?
노래는 안다.
나 몰라.
오렌지베리님은 그러겠다.
이게 우리 때다, 우리 때.
아, 맞네.
한통 간. 그 다음.
왜? 나 야다 들었어, 야다. <laughs>
야다.
예, 나도 SG 워너비 나던데?
그럼, 나도 소좀 몰았었어, 옛날에.
그러니까 우리는 옛날 노래 하면 이 정도인데, 옛날 노래 하면 완전 그쪽으로.
최백호 막 이런 거. <laughs> 강산에?
<laughs> 백두산?
<laughs>
<laughs>
두비두바. <laughs> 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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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
여기만 알아.
이것만 알면 돼.
그럼, 이거만 돼.
앞에 나도 노래 부르면 잘 모를 수도 있어.
이거 엄청 높지 않아요?
김현성의 헤븐입니다. 김현성의 헤븐.
이거 내가 겨우 올라가. <laughs>
둘, 셋.
야!
주성모는 못 올라가는데?
<laughs>
<laughs> 행복한.
조금 떼야 될 것 같아.
초점이 안 맞춰져. 아, 초점 맞추고 싶다, 씨. 초점이 안 맞춰져, 씨.
창희 연애한 지 며칠 됐어?
4년 돼가요.
4년? 진짜 오래.
노래 좋죠. 대단하시다.
뭐가? 아, 4년?
4년이.
아, 오, 늘었네. 네, 4년.
4년이 왜?
와, 4년 부럽다.
오래 했다고.
4년.
왜 9년도 있는데.
남자친구 면제입니다.
남자친구분 근데 면제.
면제고, 이미 나이가 좀 있어요.
40대 아니죠? <laughs> 그 정도 있어야지 있는 거죠.
14년 이후에 여기.
<laughs> 왜 결혼 안 했어?
<laughs>
<laughs>
훨씬, 훨씬.
전용 방송국으로 계약해야겠다, 여기. 여기 내 자리라고. <laughs> 조명이 너무, 그냥 자연광이 너무 좋은데?
이거랑 여기 조명이랑.
뭐라고 한 거야?
20대 초반에 그 남자랑 같이 보는 건데.
그렇죠.
그쵸.
근데 너무 그건 거창한 것 같은데, 약간. <laughs>
많이 좋아하나 보다.
오래 가요. 네. 오래 갈게요.
오래 가는 거는 뭔가 끝이 있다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끝까지 가서 그냥.
오래 갔다가 <laughs>
<laughs>
올해 가요.
아, 올해?
<laughs>
<laughs>
계속 이 노래로 귀결되네?
이게 맨 앞이라서요.
그런 컨셉, 이게 지금 뭐야? 이건 뭐야? 오늘의 순이야?
네.
이 순위대로 그냥 들으려고요.
널 너무 많이
아,
아, 이거 아니잖아. 이거 사람이잖아, 그냥.
사랑해.
사람인데?
이건 사람, 네, 이건 사람이고.
졸리지 않아요?
졸려하는 것 같은데.
그냥 인기, 실시간, 어.
이런 거 듣고 싶으신 거예요?
이렇게 다 해야 돼?
그럼 100곡 다,
그냥 됐고, 그냥 돌려놓아. 왜 안 돼? 돈 나가는 거야, 이거?
아니요? 그건 아닌데, 제 목록이 지워질까봐.
아, 그래? 그럼 나
재생 목록에 추가하면 돼.
이건
그러니까, 근데 내 재생 목록에 내 곡들 있잖아. 그럼 위에서부터 없어지잖아.
아, 내 핸드폰이면 되는데.
난 안 왔어, 지금.
1000곡 넘으면 없어져.
그냥 이거 듣자. 예, 지보님은 우리가 아는 분이에요.
아, 근데,
나 졸린 거, 졸려요.
그러니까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약간 애매한 아는 하시는 건지. 많이 친하진 않는데 아는 후배예요, 후배. 네.
이거 들을래. 아이고, 잘못했다.
<laughs> 옛날 노래 좋아할 수도 있죠. Yesterday.
Yesterday. 그대로 하루에. 요즘 여자애들이 블락비를 좋아하더라고.
아, 블락비 좋아.
내 여자친구도 블락비를 좋아하더라고.
어, 걔네가 뭔가 소녀스러우면서, 소년스러우면서, 개구장이 같이 막 하는데 약간 설레는?
소년.
그런 것들을 좀, 좀 그런 걸 많이 해요.
아, 설레는 게 있어?
걔는.
너 아니면 다 설레, 남자들은 보통. <laughs> 연예인 보고 안 설렐 수가 있어?
아니, 그러니까 매력이 있게 어필을 잘 해요. 그냥 개구장이 같이.
엄청 잘생기진 않았는데.
응, 개구장이 같이. 지코 있는 그룹이잖아요.
개구장이 같은 맛은 있지.
보면 딱 보면, 어, 뭐야, 얘네들 이러는데. Yesterday.
죄송한데 방종 했다가 1분 안에 다시 켜도 될까요? 그 기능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